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시입니다. 오늘은 뉴스 속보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제가 정보를 하나 드리려고. 해장국 끓일 때 들깨를 넣으면 안 된다네. 왠지 아세요? 술이 아주 들게, 아주 들게 들게. 그래서 들깨 넣으면 안 된다고. 네. 자, 속보는요. 오늘 총리가 발표를 했습니다. 11월 7일 자정부터 오클랜드 지역도 레벨 1으로 하향 조정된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11일 동안 지역 감염자가 연속적으로 발생하지 않아서 레벨 1으로 내려간다라는 지금 뉴스 속보가 지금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경제적인 측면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지금 고민을 많이 하겠죠. 정말 이게 정말 굉장히 많이 고민합니다. 왜냐면 지금 경기가 지금 식당들은 잘 돌아가는데 지금 그 식당들은 뭐 잘 돌아가는 데가 안 되는데 그나마 그래도 식당이 좀 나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외에는 지금 완전히 지금 심각합니다. 모든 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지금 내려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여튼 내려야 되는 건 당연하게 보고 하여튼 참 조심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게 이러다가 이제 불씨가 좀 발동이 돼서 또 번지면 정말 그때는 답 없다라는 또 제 의견입니다. 예. 10월부터 일부 비자 소지자 파트너 뉴질랜드 입국 신청 가능. 10월부터 다음 조건을 모두 갖춘 비자 소지자는 입국 허용 신청을 할 수 있다. 해당 조건에 모두 충족한 예상되는 인원은 850명 정도가 예상됩니다. 제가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예, 뭐 이제 슬슬 저는 굉장히 저한테 해피한 소식이에요. 제가 지금 비행기가 지금 열렸는데 only 지금 싱가포르 통해서 가는 비행기밖에 없어가지고 희한하대. 스카이 스캐너에 뜨는데 항공사에 연락을 하면 그런 비행기 없대. 예, 그래서 지금 저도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직항이 뜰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아주 좋은 소식이고, 저도 이제 아주 즐거운 소식이고, 좀 찝찝하거든요. 이게 왜냐면 이게 코로나가 많이 이게 막 공항 감염이 많다 보니까 어디서 이게 트랜스퍼 하는 거 굉장히 겁나요. 그냥 맞바로 그냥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데, 아무튼 이런 좋은 소식이 또 벌어지네요. 이게 좋은 소식, 또 좋은 소식이 뭐냐면 이런 소식이 좋은 게 이제 슬슬 뭔가 이제 시작을 한다라는 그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슬슬 이제 열리고 있다. 그럼 이렇게 되면 뭐 내년에 진짜 별일만 없으면 그냥 내년에 다 모든 비자들이 오픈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하여튼 뉴질랜드 민실장 언제나 빠른 정보를 위해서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